네, 안녕하십니까. 통생통사 강동완TV입니다. 빨래할 때 요즘 건조기까지 사용하고 액체 세제를 사용을 하는데요. 예전에는 가루 세제도 사용을 했었죠. 자, 북한에서는 이 가루 세제를 가루비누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저희가 몇 개의 가루비누를 좀 입수를 했습니다. 이거는 포장지가 아니고 실제로 내용물이 들어있는 완제품의 이 가루비누인데, 이 제품은 신흥무역총회사 신의주 지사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브랜드를 신흥이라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주 원료가 지금 보면 계면 활성제, 효소 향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뭐 뜯어보고 싶지만 이 가루비누 또 뜯으면 보관이 안 될 것 같아서 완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특성을 보면요, 때가 잘 지면서 빨랫감에 손상을 주지 않는다, 이렇게만 이제 나와 있거든요. 제품의 특성, 뭐 향이 좋다라든지 이런 내용은 없고, 때가 잘 진다라는 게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손빨래일 경우, 세탁기 빨래일 경우 이렇게 손세탁과 세탁기 사용을 지금 구분하고 있는 것도 특징인데, 저희가 동해안에서 주운 이 가루비누 포장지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인데요. 이것은 지금 신의주에서 만든 거고, 이거는 평양에서 만들었네요. 봉화 비누 공장인데, 제 고향은 봉화군, 제 이름은 강동완. 그런데 평양에 봉화군 강동리가 있다. 그래서 제가 통일되면 가장 먼저 그곳에 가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바로 그 봉화 비누 공장에서 만든 가루비누이네요. 이 500g으로 되어 있고, 이 심벌을 보면 봉화비누라고 해서 햇불의 모습을 그대로 담아놨네요. 그런데 이 신흥 가루비누와 이 봉화비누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의 특성을 보면요, 여기에는 지금 그 광고 카피가 들어있는데 이게 또 아주 특이하네요. 좋은 향기, 풍성한 거품, 간편한 헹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흥 가루비누에서는 그냥 때가 잘 지고 빨랫감에 손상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였다면, 지금 여기에 이 제품은 특성으로 좋은 향, 그 다음에 풍성한 거품, 또 간편한 헹굼, 뭐 이런 것들을 지금 강조를 하고 있고, 또 제품의 특성을 여기 자세히 보면 지금 뭐라고 쓰여 있냐면 바로 풍성한 거품이라고 했는데 아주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거품이 재빨리 빠지는 기술을 도입해서 세탁 시 소비량이 적은 에너지 절약형 가루비누다. 네, 에너지를 에너지라 부르는데 절약형 가루비누다라는 것을 또 강조를 하고 있네요. 네, 그리고 역시 이 제품도 손빨래와 기계세탁 이라고 표현하네요. 신흥 가루비누에는 어떤 캐릭터도 지금 없는데, 봉화비누는 또 이렇게 이 펭귄인가요? 향긋한 레몬 향이 난다고 되어 있네요. 자, 어떻게 보면은 이 제품의 업그레이드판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좋은 향기, 이 레몬 향이 난다라는 것을 지금 볼 수가 있고, 이게 평양이다 보니까 평양시 락랑구역 승리이동인데 전화번호가 있죠. 02 평양과 서울은 같은데 전화번호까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한눈에 봐도 이 포장지와 이 포장지 재질이 이게 훨씬 더 좋다라는 것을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건 평안북도 신의주에서 만든 거고, 이거는 당연히 평양에서 만든 거죠. 한눈에 봐도 이 평양과 지방의 차이를 명확히 알 수 있을 만큼 포장지의 재질이 굉장히 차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여기 신흥무역총회사 신의주 지사라고 되어 있는데 이 공장에서 가루비누만 나오지 않고 이렇게 빨래비누도 또 생산을 하고 있네요. 지금 여기 공장에 자세히 보시면 네, 신흥무역총회사 신의주 지사라고 되어 있죠. 생산지 역시도 평안북도 신의주시 백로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신흥 이 브랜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가루비누와 함께 또 빨래비누도 아마 전문적으로 만드는 것 같고, 여기 북한 제품의 특징이 바로 국규인데요. 국규가 60431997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 신흥 가루비누의 국규는 126452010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이 국규가 어떤 회사나 그런 걸 따는 게 아니고 제품에 따라서 국가 규격 번호를 설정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빨래비누는 60431997이라는 국규를 사용하고, 네, 가루비누는 1264520을 사용하고 있네요. 아무래도 신흥무역총회사 신의주 지사에서 만든 거는 이건 평안북도 신의주에서 만든 거고, 이거는 당연히 평양에서 만든 거죠. 한눈에 봐도 이 평양과 지방의 차이를 명확히 알 수 있을 만큼 포장지의 재질이 굉장히 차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그래서일까요? 이 신의주에서 만든 거는 때가 잘 지고 빨랫감에 손상을 주지 않는다 정도고, 여기에 나오는 광고 카피는 좋은 향, 풍성한 거품, 뭐 간편한 헹굼 이런 것까지 아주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 뒷부분에 보셔도 네, 아주 상세하게 되어 있고 포장지 재질도 굉장히 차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이거는 그야말로 그냥 가루비누, 이거는 네, 소비자들의 취향을 반영해서 펭귄까지 들어간 아주 또 특이한 디자인까지 넣어놨습니다. 자, 이렇게 이 지방과 평양의 또 차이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가루비누일 것 같습니다.